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상태는 어떠신가요? 허리 굽은 어머니의 모습을 볼 때면 마음이 짠해집니다. 그동안 우리들을 위해 희생하고 고생한 대가가 지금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니 안타깝고 눈물이 날 때가 있습니다. 꼬부랑 할머니가 된 것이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고 관리 방법을 알지 못해 몸이 망가져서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하니 더욱더 마음이 아픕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들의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 문제만큼은 더욱더 관심을 가져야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는 언제부터인가 눈이 오면 자주 넘어지시고 허리뼈가 부러져서 병원 신세를 지시더니 그 이후로는 살짝만 미끄러지거나 충격이 가해져도 팔다리가 부러지고 아킬레스건에 문제가 생기고 이제는 바깥 출입하는 것조차도 쉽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비슷한 연배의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몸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노년은 어떤 모습이기를 원하시나요? 누구나 건강하게 오래도록 살아가기를 원할 것입니다. 몸과 마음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의욕도 사라지고 행복한 삶과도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만큼 건강관리는 모두에게 중요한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노년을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 몸이 늙어가는 속도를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음만은 언제나 이팔청춘이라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닌 것입니다. 늙어가는 몸의 속도를 늦추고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근력 유지가 중요합니다. 50세 이전에는 근육량의 손실이 적지만 그 이후에는 여성과 남성 모두에게 골격근량의 점진적인 감소를 보여줍니다. 50세 이상의 성인은 해마다 1에서 2%의 근육량이 감소하며 80세에 이르면 총 근육량의 40에서 60%를 잃게 됩니다. 하지만 규칙적인 근력 운동은 나이를 뛰어넘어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의 근력을 유지시켜 줍니다. 건강한 몸은 빠르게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각자의 상황에 맞게 지금부터라도 서둘러야 합니다. 건강관리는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건강관리의 핵심인 중장년층의 근력운동 어떻게 얼마나 해야 할까요? 자신의 체력에 맞는 근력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근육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면서 이왕이면 긴 노년기를 활기차게 보내고자 운동을 시작한 중장년층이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어떤 운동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전문가들은 무엇보다 건강한 중장년층을 위한 운동으로 근력 운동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건강할 때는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놀라운 근육의 역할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근육은 개인마다 차이는 있어도 그저 누구에게나 존재하는 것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근력과 건강 간의 밀접한 관계에 대한 연구 결과가 계속 보고될 만큼 근육은 우리 몸에서 매우 큰 역할을 합니다. 우선 근육은 체온의 40% 이상을 생산합니다. 근육이 부족한 사람이 상대적으로 추위를 많이 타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또 근육은 몸의 여러 장기가 제 기능을 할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심장이 온몸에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할 수 있는 것도 근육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근육은 25세에서 30세의 최고조에 달했다가 40세 후반 무렵부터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특히 등 근육과 복근, 엉덩이 근육, 넓적다리 근육과 같이 큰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일단 근육이 움직이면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근육량이 줄면 체온이 내려갑니다. 이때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당이 충분히 연소되지 않으면서 잉여물이 발생하는데, 이러한 잉여물이 혈관을 막으면 고지혈증과 당뇨병 등의 성인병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또 근육량이 줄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살이 쉽게 찝니다. 기초대사량은 호흡, 체온 유지 등 우리 몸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입니다. 기초대사량이 높으면 체내에서 소비하는 에너지가 많아 조금만 운동해도 살이 쉽게 빠지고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살이 덜 찝니다. 하지만 기초대사량의 약 40%는 근육에서 소비돼 근육량이 줄면 그만큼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비만 위험이 높아집니다. 또 근육량이 줄면 균형 감각이 떨어져 쉽게 넘어지고 골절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얼마나 운동해야 근력을 지킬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이 말하기에 중장년층은 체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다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등의 발병 위험도 높아 힘이 많이 드는 근력 운동만 하기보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함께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2, 3회 1시간 정도 꾸준히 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력 운동은 어깨부터 허리, 가슴, 복부, 다리 등 주요 근육을 골고루 발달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헬스클럽에서 전문가와 함께 자신의 체력에 맞는 근력 강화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유가 없다면 집에서 아령 및 덤벨 들어 올리기 등을 꾸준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유산소 운동으로는 걷기, 자전거 타기, 조깅, 실내 러닝머신 등을 추천합니다. 팔굽혀펴기, 계단 오르내리기 등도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근력 운동입니다. 자세한 운동 방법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추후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 속 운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억지로 한다고 하면 오래 지속하기가 힘들고 금방 포기하게 되는 것이 사람입니다. 강력한 의지에 의존하지 말고 생활 속 실천이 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 강도 또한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스포츠 생리학에 따르면 운동 강도는 1분 동안의 맥박수로 측정하는데 개인의 운동 강도는 160에서 본인의 나이를 뺀 숫자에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55세라면 160-55는 105가 되므로 1분 동안 105회 이내에 맥박이 뛰게 운동하면 됩니다. 나이에 맞게 맥박을 조절하면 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은 관절 건강도 지켜줍니다. 운동과 휴식과 영양분은 노년의 건강을 위해 대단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더불어 신체 건강과 정신 건강을 위해서도 운동을 통한 적절한 근력과 뼈의 밀도 유지가 중요합니다. 활력 있는 삶을 위해 정기적인 외출, 적절한 취미나 여가 활동이 필요한데 통상 고령자는 몸을 움직이는 게 힘들어 집에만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고령자 대부분은 뼈 질량과 밀도가 감소한 상태입니다. 폐경 후 여성의 경우 그 정도가 더 심합니다. 관절 유연성은 떨어지고 경직되며 관절액이 감소하면서 연골 마모가 심해져 관절 통증이 심해집니다. 주로 어깨 관절과 무릎 관절에서 흔하게 나타납니다. 노화에 의한 근육 조직의 감소도 관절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가벼운 관절 강직부터 심한 관절염까지 다양한 관절 질환이 생기고 관절의 염증, 통증 등으로 뼈의 변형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고령자들은 작은 충격 또는 낮은 높이에서 떨어져도 골절이 발생해 거동이 불편해질 뿐만 아니라 심하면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근력과 지구력이 감소해 심폐기능이 약화하며 약한 강도의 운동에도 근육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이유로 바깥 출입을 자제한다면 오히려 근력이 감소하고 뼈의 질량과 밀도가 떨어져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해야 효과적으로 근육을 높이고 뼈의 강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고령자에게 추천할 만한 운동으로는 물에서 하는 수영, 아쿠아로빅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물의 부력에 의해 체중 부하가 줄어 무릎 관절과 허리 관절에 대한 무리가 감소하게 됩니다. 수영은 물을 헤치고 휘젓고 나가는 동작이 근육 부하를 늘려 근육 발달에 효과적입니다. 물에서 하는 운동이 여의치 않다면 가볍게 걷는 산책이 좋습니다. 이때 약간의 땀이 배어나올 정도면 적당합니다. 또 칼슘이 충분한 균형 잡힌 식단을 꾸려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일 골다공증으로 진단된 경우 약물이나 주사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게 근력 강화에 관심을 가지고 생활 속에서 근력 강화를 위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건강한 노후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기대 수명이 늘어난 만큼 그냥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에 대해 고민해야 할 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 후반전은 건강이 뒷받침된 의미 있는 삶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